안녕하세요. 영어 독해 종결자 사 권 삼십삼 번 지문 오늘 풀어볼게요. 어법 문제네요. 어법 문제는 이렇게 우리가 밑줄 쳐져 있는 부분들을 어법상 맞는지 틀린지 판단해야 되는 문제들이죠. 자, 지금 한눈에 봐도 뭐 to부정사라던가 ing라던가 동사라던가 형용사, 뭐 관계사인지 접속사인지 어쨌든 that 이런 애들의 보통 밑줄이 가 있는데요. 각각의 경우에 우리가 무엇을 먼저 판단해야 하는지 뭐 세부적으로 살펴볼게요. What comes to mind when we think about time? 자, 시간에 대해서 생각을 할 때 무엇이 떠오르나요? Let us go back to four thousand B C in ancient China, where some early clocks were invented. 자, 한번 우리 사천 년, 기원전 사천 년 전으로 돌아가 보재요. 고대 중국에서 이때가 언제냐면은 자, 초기에 시계들이 좀 발명됐었던 때래요. To demonstrate the idea of time to temple students, Chinese priests used to dangle a rope from the temple ceiling with knots representing the hours. 자, to부정사구가 문장 앞에 이렇게 있고 콤마가 있어요. 이 경우에는 자, to부정사구가 부사적인 용법, 목적을 알려주는 부사적인 용법으로 쓰인 경우가 많죠. 자, 그러니까 시간의 개념을 이 사원의 학생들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보여주기 위해서 Chinese priest, 이 중국의 성직자들이 used to dangle, 달아놓곤 했다는 거예요. dangle은 달아놓다, 매달다 이런 뜻이거든요. 로프를 달아놓곤 했대요. 이 로프를 from the temple ceiling. 자, 그 사원의 천장에다가 달아놓곤 했어요. With knots. 이 매듭을 달아놓고. 자, 그런데 이것이 representing the hours, 시간을 나타내는 그런 비유적인 표현이었대요. 이 로프가. 자, 그럼 일 번의 to부정사구. 자, 부사적 용법으로 목적을 나타내는데 사용이 됐고요. 자, 콤마 나오고 나서 이제 주어 동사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주절에 주어 동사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문제가 없죠. 어법상. 자, 그 다음 문장 가볼게요. They would light it with a flame from the bottom so that it burnt evenly, indicating the passage of time. 자, 이 priest들이요. 그 로프를 불을 붙이곤 했대요. 자, from the bottom, 밑에서부터. 자, 뭐 할 수 있도록? 그것이 균등하게 타들어갈 수 있도록. 자, 그런데 그것이 균등하게 타들어가는 것이요. 가리킵니다. 자, 지금 분사구예요. 이것이 뭘 가리키냐면요. The passage of time. 시간의 흐름을 가리킨다는 거죠. 자, 분사구가 이렇게 ing구로 나와 있고요. 문제가 될 게 전혀 없죠. 자, 이것을 우리가 부사절로 좀 더 알아듣기 쉽게 바꾼다면은 it so that it burnt evenly while it indicates While it indicated the passage of time. 요 정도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것이 시간의 흐름을 가리키면서 어, 균등하게 타들어갈 수 있도록 바닥에서부터 타게 불을 붙였다. 이런 얘기죠. 자, 능동이기 때문에 ing고요. 맞습니다. 사 번은 이 번은 문제될 게 없습니다. Many temples burned down in those days. 자, 그런데 불을 붙여놓고 끝까지 바라보진 않았나 봐요. 그렇다 보니까 그 시절에는 사원들이 많이 불에 타서 없어졌대요. 사람은 안 죽었을런지 참 걱정이 되네요. The priests were obviously not too happy about that until someone invented a clock was made of water buckets. 자, 이 성직자들이요. 아무리 학생들에게 시간의 개념을 가르친다 하지만 명백히 그리 행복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렇게 자기들이 살고 공부하는 temple이 타서 없어지는데. 자, that이라는 건 여기서 지금 대명사로 사용이 되었어요. 그것. 그러니까 여기서는 temple들이 불타는 거, 화재에 대한 얘기죠. 이 화재에 대해서 별로 유쾌하지 않았어요. 뭐 하기 전까지 누군가가. 자, 여기서 지금 절의 개수를 잘 따져보세요, 여러분. The priests were 하고 지금 주어 동사가 나왔고요. Until이라는 애는 접속사기 때문에 동사가 하나 더 나올 수 있어요. 자, 그런데 someone이 이 until 부사절의 주어고 invented가 동사입니다. 자, 이렇게 나올 수 있는 동사 자리가 다 찼어요. 그런데 was made라는 동사가 또 나와 버리네요. 지금 동사의 자리가 남았나요? 자, 이 문장은요. until이란 접속사가 하나 있고, 자, 그래서 서술어가 were과 invented 두 개가 나온 문장이에요. 더 이상 서술어가 나올 수 있는 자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was가 와주면 안 되고요. 뭐 made of water buckets라고 이제 피피 구문이 clock을 꾸며주는 이런 형태로만 가능하겠죠. 동사는 더 이상 올 수가 없습니다. 자, 피피 분사구가 와줘야 돼요, 여기는. 자, 물 양동이로 이루어진 시계를 발명할 때까지 priest들이 별로 어, 유쾌하지 않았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자, 정답은 삼 번이고요. 남은 부분도 마저 읽어볼게요. It worked by punching holes in a large bucket full of water with markings representing the hours to allow water to flow out at a constant rate. 자, 이 물시계는요, 작동했어요. By punching, 구멍을 뚫음으로써. 어디에 구멍을 뚫냐면 큰 양동이, 물로 가득 차여 있는 큰 양동이에 구멍을 뚫음으로써. 자, 그래서 여기에는요, markings, 각각의 표시가요, representing, 나타냅니다. 이 시간을. 자, 그래서 이것들이 to allow water to flow out at a constant rate. 요렇게 양동이에다가 균등하게 이렇게 구멍을 뚫어 놓으니까 여기서 물이 빠지고 여기서 물이 빠지고 여기서 위에서부터 당연히 빠지겠죠. 이렇게 함으로써 자, 일정한 속도로 물들이 flow out, 빠져나오게 해준다는 얘기죠. 그래서 시간의 흐름을 규칙적으로 표시할 수 있고.
자, 사 번은 지금 형용사에 밑줄이 가 있는데요. 이 형용사구가 앞에 있는 a large bucket을 수식하고 있기 때문에 어법상 문제될 것이 전혀 없는 부분입니다. The temple students would then measure time by how fast the bucket drained. 자, 그럼 이제 이 사원의 학생들은요, 측정할 수 있습니다. 시간을. 어떻게? 얼마나 빨리 이 양동이가 물이 빠지는지, 물이 고갈되는지에 의해서 시간을 측정할 수 있었어요. It was much better than burning ropes for sure, but more importantly, it taught the students that once time was gone, it could never be recovered. 자, 이것은요, 훨씬 더 나은 방법이었죠. 로프를 태우는 것보다. 왜냐? 이거 지금 초가 삼간 다 태우잖아요. 어, 사원이 다 타버렸죠. 자, 분명 로프를 태우는 것보다는 훨씬 나은 방법이었고요. 자, 그치만 더욱 중요하게는 이 방식이요. 물시계 방식이죠. Taught the students, 학생들에게 가르쳤어요. 뭘 가르쳤냐면은, 자, 여기서 that은요, 지금 완전한 문장이 뒤에 이어지는 접속사 that입니다. 자, 직접 목적어 역할을 하고 있고요. 명, 자, 접속사 that절은 이제 명사절을 역할을 하기 때문에 더 큰 문장 속에서 목적어 역할을 할 수 있죠. 자, 그래서 오 번도 문제가 없습니다. 뒤에가 완전한 문장이 와요. Once time was gone, it could never be recovered. 한 번 시간이 흐르면은 그 시간이라는 것이 결코 되돌려질 수 없다라는 아주 중요한 점을 학생들에게 가르쳤다는 점에서 이 물시계가 그 밧줄을 태우는 형식의 시계보다 훨씬 나았다 라고 이 글을 마무리 짓고 있네요. 자, that 뒤에 보시면은요. Once time was gone, it could never be recovered. 완전한 문장이 따라붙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접속사 that이기 때문에 오 번도 어법상 올바른 선택지가 되겠어요.